오늘은 제가 저희 엄마를 모시고 인천 여기 무의도에 있는 산악의 유원지로 잠깐 나들이를 왔습니다. 한번 인사해요. 브이 유튜브에 올라갈 것 같은데 예쁘게 나와야지 이왕이면. 여기 있는 갈매기들이 하도 사람들이 먹을 거를 많이 줘서 그런지 사람을 무서워하질 않아요. 아니, 거의 비둘기화 돼 있는데 얘들이? 어떻게 갈매기가 이러냐고. 안녕. 우리 집 갈래? 그러니까 사람들이 얼마나 먹을 거 새우깡을 많이 줬으면은 우리를 지금 먹이로 보는 거잖아 얘네들이 지금. 그치? 지금 이 엄마 손에 들고 있는 것도 여기 새우깡으로 보일 거야 아마 얘네들.
바닥에.
저도요.
찍은 거?
음, 영상이에요.
영상이에요.
바다야 안녕.
우리 아들 와있어.
우리 오래오래 건강하게, 내가 엄마보다 더 오래오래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 거야. 엄마보다 더 오래 살아야지.
아들 미안해.
왜? 왜 미안해 엄마가. 미안할 거 없어. 미안해 하지 마. 몰라서 데리고 온 거 아니잖아. 응. 에이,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! 화이팅!
좋은 생각만 하고.
음, 엄마가 건강해.
아,
건강하게 좋은 생각 해야지. 아들도 건강하게 좋은 생각만 하지. 안 그래? 오, 오, 비둘기 뭐야? 아, 갈매기지? 내가 자꾸 비, 비둘기라고 생각해서 아까 자꾸 비둘기라 그러니까. 사랑해.
울지 마. 엄마 되게 모델 같아. 비율이 되게 좋네. 내가 잘 찍어주고 있어, 엄마를. 내가 그동안 미워했잖아. 내가 그때 막 병원에서 엄마 미워했다고 그랬잖아. 그래서 엄마를 참 안 찍어주고 그랬나 봐. 그래서 지금 열심히 찍어주고 있는 거야. 못 찍어줬던 거를. 미안해. 그래서 엄마가 하고 싶은 말은 뭐야?
엄마가 하고 싶은 말, 되게 아들, 아들들이 음, 아, 되게 어려웠어.
그렇게 만들었나 봐? 아들이? 엄마를?
내가 그렇게 또 만든 것도 있지 않겠어? 엄마도 그렇게 생각해. 그래갖고 어저께는 그 생각이 들더라고. 엄마가 니네들.
그 엄마는
응?
우리가 지금은 이렇게 컸잖아. 삼십 대가 됐는데도
응.
그 어렸을 때 그 우리의 모습이 다 생생하게 기억이 나.
아, 그럼.
왜냐면 나는 어제 먹은 막 점심도 기억 안 날 때가 있거든. 응.
니네들, 애기들 저거 하는 거는 다 생각나?
아, 진짜.
응.
그게 좀 다른가 보다. 그 느낌이.
틀리지?
어, 그렇구나. 인터뷰는 여기까지 하고 한번.
네. 그럽시다.
자꾸 우울함 속에 빠지니까 이제 여기서 끝!
안 돼, 그럽시다. 응. 끝. 끝. <laughs>
슬레이트 한번 쳐주세요. 이제 한번 바다 보러 가자. 바다. 여러분, 그 맨발 걷기 좋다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 물이 조금 들어와서 여기를 좀 맨발로 걸어보려고 그래요.
응.
뻘이라기보다는 그냥 좀 모래여서 걷기 지금 너무 좋고 촉감도 너무 좋고 발도 하나도 안 아프고 진짜 최고거든요.
응? 응.
진짜 영화의 한 장면이야 완전.
저까지 걸어가 봅시다.
파이팅! 네, 열심히 걷겠습니다.
응. 오늘은 태어나서 아들 덕분에 이런 유튜버 대신 해봅니다.
<laughs>
<laughs> 우리 아들.
여러분, 지금 바닷가에서 나왔고요. 엄마가 지금 저쪽에서 신발을 이제 갈아 신고 계신데, 평소에 많이 걸어 다니시는 어머니를 위해서 제가 운동화를 하나 사왔어요. 그래서 오늘 이 타이밍에 지금 운동화를 딱 가져다가 이걸로 갈아 신으라고 증정 이벤트를 해야 되겠습니다. 가시죠. 지금 나이키 운동화를 하나 뭐 엄마 몰래 샀고요. 엄마 앉아봐. 내 신발.
응.
그래갖고 그때 엄마 이백사십 맞지? 내가 엄마 집에 왔을 때 한번 훔쳐봤지?
응. 봤어? 아이고, 아이고 참말로 내가.
한번 신어보라고. 한번 걸어봐봐.
응.
저까지 불편한데 한번 걸어봐.
좀 가볍다.
아따, 잘 어울리네. 가벼워? 마라톤도 막 뛸 수 있겠어?
어.
<laughs> 진짜? 그리고 약간 핑크색 계통의 운동화가 집에 좀 있는 것 같아서 핑크색이랑 이거랑 고민을 해서 엄마 핑크색을 좋아하나?
응. 응, 어, 어. 응.
근데 그냥 막 신기는 검은색이 난 것 같아서 검은색을 샀어.
그래. 응. 잘해서 고마워.
진짜?
<laughs> 나는 간다.
응.
잘 신을게.
네.
응.
뭐 하는 거야? <laughs> 그루밍 해주는 게 좋대, 참깨가? 왜 이렇게 열심히 그루밍을 해줘? 하던 일 해. 뭘 쳐다봐. 참깨 넌 진짜 팔자 좋다. 그루밍도 막, 어? 들깨가 다 해주고.
목욕하게? 저렇게 목욕하려고 거기 있는 거야? 응? 물, 물 틀어? 물 틀어 말어. 뭐 이렇게 기분이 좋아? <laughs> 다 했어? 목욕 다 했어? 나와. 나가자면. 네, 오늘은 제가 지난 오월 중순 어, 감마나이프를 했던 신경외과 외래 진료를 보러 가는 날입니다. 가서 그동안 제가 어떤 증상이 있었고 또 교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해주시겠죠? 그리고 어, 칠월에 돼서 엠알아이를 다시 찍어 볼 거고, 오늘은 간단하게 외래 진료 보러 가는 날입니다. 그럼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신경외과 진료를 잘 받고 나왔고요. 우선은 머리 쪽 외래 진료이기도 하고, 지난번에 감마나이프 할 때 전이가 열한 군데나 나왔기 때문에 좀 긴장을 많이 하고 외래 진료를 들어갔는데, 어, 교수님께서 음, 열한 군데가 아무래도 새로 전이 됐다기보다는 지난번 십이월에 감마나이프 했을 때 그때 안 보였던 것들이 어, 이번에 할 때 좀 보였을 확률이 크다, 새로 전이 됐다기보다는 그랬을 확률이 크다라고 좀 긍정적으로 말씀을 해주셨고, 그래서 뭐 지오트립이 내성이 왔을 확률은 아무래도 아직까지는 좀 적지 않을까라고 좀 기분 좋게 말씀해 주셔서 좀 기분 좋게 외래 진료 받고 나왔습니다. 그래서 저도 오늘 좀 긍정적인 말을 들어가지고 기분이 좋고요. 오늘 하루 참 즐겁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좋은 일들 있으면 좋을 것 같고 하루 기분 좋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